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명랑쌤입니다. 전자파와 화학반응 작용하는 화학물질들, 스마트폰, 공기계, 공학, 인공지능, 가전제품, 실리콘밸, 반도체, 원자력, 땅의 기운을 죽이는 콘크리트 바닥 등등 많아요. 만약에 한 사람의 몸이 물이 꽉 찬 욕조, 욕조에 담겨져 있는 상태에서 직접 물리적으로 전기 충격을 가하면 욕조에 담겨져 있는 사람은 얼마나 버티다가 죽을 수 있, 있는지. 이렇듯 인간의 신체를 해치는 전자파와 화학 반응, 어, 화합물들이 직접 전기 충격, 충격을 가해서 빨리 죽이든 전자제품 화학 반응 물질들을 가까이 하면서 티 안 나게 조금씩 말려 죽이든 어쨌든 인간의 신체를 죽이는 해로운 물질들입니다. 아, 스마트폰에도 어, 스마트 만들 때 이런 제조 공정만 해서 보면 수백 가지의 발암물질들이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인공지능은 얼마나 많을까요? 스마트폰이 작은 기계가 이렇게 수백 가지면 스, 스마트폰까지는 응? 재활용을 해서라면 괜찮, 괜찮은 건 아니지만 이것도 어, 스마트폰에 저기 뭐지? 음, 만들면서 응? 이런 자원, 음, 자원, 음, 음, 자원을 음, 다 쓰는데 인공지능 시대에는 음? 저마다 돈 많은 사람들이나 개인적으로까지 응? 돈 많은 사람들이 인공지능을 주로 사용하잖아요. 그러면은 개인적으로까지 사용을 한다면 이건 진짜 심각한 문제입니다. 어? 인공지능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이? 많, 많으면, 어? 그러면 개인적으로도 저마다 쓰면 어, 자원을 얼마나 써야 되나요? 어? 산을 얼마나 폭파해야 해야 되며, 응?
인간의 편리함, 응? 탐욕 다 채우려면, 응? 이것저것 다 사용하면은 산이 다 없어지고 나무가 다 없어지고, 그리고 또 서로 국가들끼리 이런 희소한 물질, 응? 원자료, 원자재, 응? 이런 재료, 물질들을 뺏으려고 또 전쟁을 할 것이고, 난민이 많이, 전쟁을 하면 또 난민이 많이 발생할 것이고, 이 발굴업자들이나 채굴업자들이, 도굴업자들, 군수업자들은 끝내 지구의 핵까지 파괴를 할 것이며, 지구의 핵까지 파괴되면 지구는 재생 능력이 상실이 됩니다. 생명을 주는 지구가 사라지면 우리 인간을 포함한 대자연의 생명체들은 당연히 다 죽겠죠. 지구는 안 죽고, 어? 안 그러면, 응? 지구는 안 죽어요. 지구는 안 죽어. 한 사람이 잠을 잘 때 몸을 움직이잖아요. 뒤척거리잖아요. 어? 그렇듯이 지구도 몸을 움직이면 원자와 원자끼리 밀가루 반죽을 하듯이 지구가 엄청나게 움직일 것이며, 지구가 움직이는 동안 자연에 적응을 할 수 있는 강한 생명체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돈이 많아서 벌써, 어? 이 지구에서 돈, 전쟁 유, 유발해서, 어? 돈이 많아서 우주 개발을 한 인간들은 어느 달나라나 다른 행성에 비행을 해서 살 것이니까, 응? 지구의 인류의 생존 따위는 신경을 쓰지 않을 것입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